자, 오늘은 컨트롤샷 이론 수업하겠습니다. 컨트롤샷은 몇 가지 있어요?
세 가지.
세 가지죠.
네.
목소리가 엄청 작네. 그죠? 자, 그래서 풀스윙과 스윙은 세 가지가 있어요.
네.
컨트롤샷이 세 가지가 있는, 있, 있지만은 스윙이 근본적으로 풀스윙, 컨트롤 스윙, 트러블 스윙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. 풀스윙도 세 개죠. 그죠?
네.
Long, middle, short.
네.
그 다음에 컨트롤 샷도 이분의 일, 사분의 삼, 오분의 사.
네.
그죠?
네.
이분의 일은 허리, 어깨, 머리. 그죠?
네.
트러블 샷은 앞에 모양 두 개의 정상 스윙이 불가능할 때.
음.
그죠?
네.
예를 들어서 뭐 새집 안에 있다든가 벙커 안에서 에그 후라이가 됐다든가 언덕 밑에 박혔다든가 뭐 해저드 턱에 걸려갖고 반대로 쳐야 된다든가 엄청나게 다양한 컨트롤 트러블 샷 상황이 나옵니다.
음. 음.
네. 그래서 일. 롱의 컨트롤 샷은 주로 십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. 상황이. 왜? 롱이란 거는 칠, 어, 칠십이 타 중에서 치는 게 드라이브 해봐야 숏홀 빼면은 열네 번밖에 안, 안 치거든요. 이해되셨죠?
네.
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. 두 번째 미들은 삼십 퍼센트 정도. 대부분의 컨트롤 샷은 숏아이언에서 나와요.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일 번 드라이브 보면은 세 가지 상황에서 컨트롤 샷을 한다.
음.
앞바람이 세게 불 때, 앞에 나무가 장애물이 있을 때,
음.
세 번째 티잉 그라운드가 경사가 졌을 때, 티 박스가 경사가 졌을 때 풀스윙 하면 안 돼요. 자, 두, 두 번째로는 미들 아이언입니다. 육, 칠, 팔을 미들 아이언이라 그죠? 그죠?
음.
그죠? 파쓰리에서 주로 핀 공략할 때 이제 컨트롤 샷을 해요.
음.
풀스윙 하면은 방향이 안 좋아지기 때문이야. 두 번째로 앞바람이 세게 불 때.
음.
세 번째로 볼의 현상 때문에 컨트롤 샷을 해요. 볼의 현상 배웠죠?
네.
우리 점검과 확인해서 볼의 현상 A, B, C 배웠어요.
네.
그러니까 정상적인 볼 말고 A나 C일 때 컨트롤 샷을 해야 돼요.
음.
알겠죠?
네.
세 번째로 숏아이언에서는 구 피더블유가 숏아이언이에요.
음.
웨지의 종류는 갭 웨지, 샌드 웨지, 로브 웨지로 나눠요. 갭 웨지는 오십, 오십이, 샌드는 오십사, 오십육, 로브 웨지는 오십팔, 육십을 주로 사용합니다. 그 이상도 사용하는 선수는 있지만 특별하죠. 그래서 숏아이언에서는 일, 목표 공략할 때 컨트롤 샷을 해요. 왜? 좌우로 공이 가면 안 되거든요. 앞으로. 그러니까 빨랫줄이라 하죠. 그죠? 직선으로 스트레이트로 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목표 공략할 때 컨트롤 샷을 하는데 숏아이언의 컨트롤 샷은 push fade, push draw 다양하게 치는 선수들이 있어요. 자기 좋은 스윙을 자주 사용하면 스코어가 좋아지겠죠. 어차피 그린은 넓으니까.
음.
예. 그린은 넓다고 생각해야 돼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두 번째로 앞바람이 불 때, 그러니까 바람이 앞에 많이 불 때 스윙을 풀스윙을 하면은 sweet spot에 맞을 확률이 떨어져서 어, 볼이 방향이 바뀌게 돼 있어요.
음.
세 번째로는 경사, 오르막 내리막, 우리 전공과 확인해서 배웠죠?
네.
Uphill downhill 이렇게 구렁 구렁 졌을 때 이제 컨트롤 샷을 합니다. 그러면은 컨트롤 샷의 크기 종류를 한번 살펴보면은 일 번 대칭일 때, 그러니까 백과 피니시가 같을 때, 허리 허리 어깨 어깨 머리 머리 이럴 때.
음.
두 번째는 백스윙보다가 피니시가 클 때, 이걸 어떨 때요? 볼을 높이, 높이 띄워서 볼 에너지를 예? 줄여줄 때 이 스윙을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. 세 번째로는 백스윙보다가 피니시가 작을 때, 이럴 때는 볼의 스핀을 줄일 때입니다.
음.
저 칠판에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스피드 조절이라고 나와 있죠.
네.
그죠?
네.
여기에 보면은 거리 조절, 탄도 조절, 스핀 조절 있잖아요.
네.
삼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.
음.
그 다음에 이 번에 탄도 조절에 해당되는 거고, 거리 조절. 그러니까 이게 상급반에서 배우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중급반도 아니고 상급반에서 배우, 다시 배우게 될 거를 지금 초급에서 지금 저걸 설명하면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하는 거예요.
음.
쉽게 말해서 초등학교에서 그 국어단 외우는 거, 더하기 빼기 배우는 거하고 똑같아요.
음.
이 기초가 탄탄해야 상급반에서 얘기하면 알아들어요. 뭔 말인지 알겠죠?
네.
오늘 컨트롤 샷의 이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습하겠습니다.